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는 아마 최근에 과일 선물 세트를 받으신 분도 계실 겁니다. 연말이 되면 감사의 마음으로 과일을 주고받는 문화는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보기에도 좋고 몸에 좋을 것 같고 무엇보다 약이 아니라 음식이니까 괜찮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시기가 다가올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삼십 년 넘게 신장내과에서 진료를 하면서 연말 이후에 콩팥 수치가 갑자기 나빠진 어르신들을 너무나 많이 보아왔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저는 특별히 몸에 나쁜 건 안 먹었어요. 과일만 좀 많이 먹었을 뿐이에요. 바로 이 말 속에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과일은 분명히 건강식입니다. 하지만 신장은 나이가 들수록 그 기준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육십 대 이후의 콩팥은 젊을 때와 같은 방식으로 음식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특히 특정 과일은 신장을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지치게 만듭니다. 신장 질환이 무서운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아프지 않다는 것입니다. 심장이 아프면 가슴이 답답하고 위가 나쁘면 속이 불편합니다. 하지만 콩팥은 상당 부분 망가질 때까지 아무 신호도 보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괜찮겠지 하며 지나치고 몇 년 뒤 검사 결과를 보고서야 깜짝 놀라게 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설명합니다. 신장은 매일 여러분의 피를 걸러주는 정수기와 같다고요. 그런데 이 정수기가 오래 쓰다 보면 필터가 낡습니다. 이때 평소보다 더 자극적인 성분이 계속 들어오면 필터는 소리 없이 망가집니다. 문제는 그 과정이 너무 조용해서 아무도 눈치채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연말에 주고받는 과일 선물 세트는 이 위험을 키우는 대표적인 요소입니다. 평소보다 과일 섭취량이 갑자기 늘어나고 종류도 다양해집니다. 하루에 한두 조각 먹던 과일을 하루에 여러 번 여러 종류로 먹게 됩니다. 이 변화는 신장에 상당한 부담을 줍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오히려 몸에 좋은 걸 많이 먹어서 그렇겠지라며 안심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육십칠 세 환자분은 연말 이후 검진에서 크레아티닌 수치가 눈에 띄게 상승했습니다. 평소와 달라진 것이 무엇이었는지 하나씩 점검해 보니 딱 하나였습니다. 연말에 받은 과일 선물 세트를 아깝다고 매일 챙겨 드셨던 것입니다. 본인은 건강을 챙긴다고 생각했지만 신장은 그 시간을 버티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전혀 의심하지 않는 콩팥을 망칠 수 있는 과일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의사도 모른다는 말은 과장이 아니라 실제로도 식단 상담에서 자주 놓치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이 과일들은 흔하고 익숙하고 선물로도 자주 등장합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왜 이 과일들이 신장을 힘들게 하는지, 그리고 특히 노년기에 왜 더 위험해지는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위험한 과일들이 공통적으로 신장에 어떤 부담을 주는지부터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말 이후 갑자기 신장 수치가 나빠지는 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크게 문제없던 식습관이었는데 특정 시기에 과일 섭취가 급격히 늘어났다는 점입니다. 이 변화는 아주 사소해 보이지만 신장에는 결정적인 부담이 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이 부담을 회복할 여유가 거의 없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노폐물을 걸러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기능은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 보여도 실제로는 여과 속도가 느려지고 미세한 혈관들이 예전만큼 탄탄하지 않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특정 성분이 반복적으로 들어오면 신장은 계속해서 무리를 하게 됩니다. 연말 과일 선물 세트에 자주 들어가는 과일들의 공통된 특징 중 하나는 당분과 칼륨이 동시에 높다는 점입니다. 과일의 당분, 특히 과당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그 과정에서 요산과 염증 반응을 증가시킵니다. 신장은 이 요산과 노폐물을 처리해야 합니다. 이미 지쳐있는 콩팥에게는 이 작업이 큰 부담이 됩니다. 여기에 칼륨 문제가 더해집니다. 칼륨은 원래 근육과 신경에 꼭 필요한 성분이지만 신장이 약해지면 소변으로 충분히 배출되지 않습니다. 혈액 속에 칼륨이 쌓이면 심장 리듬이 불안정해질 수 있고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쉽게 피로해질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증상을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넘기지만 실제로는 신장이 보내는 조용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문제는 섭취 패턴입니다. 평소에는 과일을 조금만 드시던 분들도 연말이 되면 아깝다는 생각에 자주 많이 드시게 됩니다. 하루 한 번이던 것이 하루 세 번으로 늘어나고 한 가지이던 것이 여러 가지로 늘어납니다. 신장은 이런 급격한 변화에 적응하지 못합니다. 특히 밤늦게까지 과일을 드시는 습관은 신장이 회복할 시간을 빼앗아 갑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과일은 물이 많으니까 신장에 좋지 않나요? 겉으로 보면 맞는 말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문제는 수분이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성분의 농도입니다. 과일은 수분과 함께 당, 칼륨, 특정 유기산이 함께 들어옵니다. 이 성분들을 정리하는 역할은 결국 콩팥이 맡게 됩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조금이라도 떨어진 분들은 이런 부담이 눈덩이처럼 쌓입니다. 처음에는 아무 증상이 없다가 어느 순간 검사 수치로 나타나고 그때서야 문제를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래서 연말 과일은 더 위험합니다. 짧은 기간에 집중적으로 부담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연말 선물 세트에 가장 자주 들어가고 많은 분들이 전혀 의심하지 않는 과일들 중에서 특히 신장을 망칠 가능성이 높은 과일을 하나씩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첫 번째 과일이 왜 그렇게 위험한지 실제 사례와 함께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많은 분들이 연말 선물 세트에서 가장 먼저 손이 가는 과일, 하지만 신장에는 가장 먼저 부담을 주는 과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바나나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의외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바나나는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되고 기운이 없을 때 먹으면 좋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젊고 건강한 사람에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육십 대 이후 특히 신장 기능이 조금이라도 떨어진 상태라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바나나가 신장에 부담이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칼륨 함량입니다. 바나나 하나에는 생각보다 많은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젊을 때는 신장이 이 칼륨을 소변으로 잘 배출해 줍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여과 능력이 떨어지면서 이 칼륨이 몸 안에 남게 됩니다. 문제는 이 과정이 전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바나나를 먹는 순간 아무 증상도 없고 다음 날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런 섭취가 매일 반복되면 신장은 계속해서 과부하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칼륨이 몸 안에 쌓이기 시작하면 처음 나타나는 증상은 아주 사소합니다. 다리가 무겁고 쉽게 피곤해지고 밤에 쥐가 자주 납니다. 어떤 분들은 심장이 두근거리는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나이 들어서 그렇다고 넘깁니다. 실제로 진료실에서 검사를 해보면 이런 분들 중 상당수가 칼륨 수치가 정상 상한선에 가까워져 있거나 이미 넘어선 상태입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칠십일 세 환자분은 연말에 받은 과일 선물 세트에 바나나가 많이 들어있어 매일 아침 한 개씩 드셨습니다. 아침 식사를 거르더라도 바나나는 꼭 챙겨 드셨습니다. 몇 달 뒤 다리가 자주 붓고 피로가 심해졌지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셨습니다. 정기검진에서 크레아티닌 수치가 이전보다 뚜렷하게 올라 있었고 칼륨 수치도 위험 구간에 가까워져 있었습니다. 바나나 섭취를 중단하고 식단을 조절한 뒤에야 수치가 서서히 안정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바나나를 많이 먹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하루에 한 개, 많아야 반 개였습니다. 하지만 신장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이 정도도 충분히 과도한 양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바나나를 갈아서 주스로 마시거나 공복에 먹는 습관은 신장에 더 큰 부담을 줍니다. 씹지 않고 빠르게 흡수되면서 칼륨과 당분이 한꺼번에 혈액으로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놓치기 쉬운 부분은 바나나가 다른 과일과 함께 섞여 먹히는 경우입니다. 연말에는 과일을 이것저것 함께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바나나는 칼륨 총량을 크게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신장은 이 총량을 처리해야 하므로 부담이 배로 늘어납니다. 이제 다음으로 말씀드릴 과일은 바나나만큼이나 흔하지만 훨씬 더 교묘하게 신장을 지치게 만드는 과일입니다. 특히 비타민이 많아서 감기에 좋다고 알려진 이 과일이 왜 연말에 더 위험해지는지 다음 이야기에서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나나 다음으로 말씀드릴 과일은 많은 분들이 이건 약이다 라고 믿고 드시는 과일입니다. 특히 연말이 되면 감기 예방, 면역력 강화라는 이름으로 더 자주 손이 가는 과일입니다. 바로 오렌지와 귤을 포함한 감귤류입니다. 겨울철 과일 선물 세트에 거의 빠지지 않고 들어가며 집에 쌓아두고 하루에도 몇 개씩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감귤류가 신장에 부담이 되는 첫 번째 이유는 칼륨과 산성 성분의 조합입니다. 귤이나 오렌지는 상큼하고 가볍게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칼륨 함량이 적지 않습니다. 게다가 신장을 자극하는 유기산이 함께 들어 있습니다. 젊고 건강한 사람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이미 여과 능력이 떨어진 신장에게는 이 조합이 반복적인 자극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문제되는 습관은 조금씩 자주 먹는 것입니다. 귤은 크기가 작기 때문에 한두 개는 괜찮겠지 하고 집어들게 됩니다. 그런데 하루에 다섯 개, 여섯 개를 먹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이때 본인은 많이 먹었다고 느끼지 못하지만 신장은 하루 종일 칼륨과 산성 물질을 처리하느라 쉬지 못합니다. 이런 상태가 며칠, 몇 주 이어지면 신장은 점점 지쳐갑니다. 또 하나 더 위험한 형태는 오렌지 주스입니다. 연말에는 주스로 갈아 마시거나 시판 주스를 건강 음료처럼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주스는 과일을 씹어 먹는 것과 완전히 다릅니다. 씹는 과정이 없기 때문에 당분과 칼륨이 매우 빠르게 흡수됩니다. 신장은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양을 처리해야 하고 그 부담은 고스란히 여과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육십오 세 여성 환자분은 겨울만 되면 귤을 하루에 한 접시씩 드셨습니다. 비타민씨 챙겨야 감기 안 걸린다는 생각이었습니다. 특별한 증상은 없었지만 연말 건강검진에서 신장 수치가 이전보다 확연히 나빠져 있었습니다. 식습관을 점검해보니 그동안 달라진 것은 귤 섭취뿐이었습니다. 섭취를 줄이고 나서야 수치가 더 이상 나빠지지 않았습니다. 감귤류가 더 위험해지는 이유는 많은 분들이 의심 없이 계속 먹는다는 점입니다. 고기나 짠 음식은 조심하지만 귤이나 오렌지는 오히려 더 많이 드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신장은 음식의 이미지를 보지 않습니다. 들어오는 성분과 양만을 봅니다. 특히 이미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고 있는 분들은 감귤류 섭취에 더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신장이 이미 약물 대사와 노폐물 처리로 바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감귤류가 더해지면 부담은 겹겹이 쌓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세 번째 과일은 연말 선물 세트에서 고급 과일로 취급받으며 조금만 먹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하기 쉬운 과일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가장 교묘하게 신장을 망칠 수 있는 과일이기도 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그 과일과 왜 소량이 더 위험해질 수 있는지에 대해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세 번째 과일은 많은 분들이 오히려 가장 안전하다고 믿는 과일입니다. 연말 선물 세트에 들어있으면 이건 고급이니까 몸에 더 좋을 거야 라고 생각하기 쉽고 양도 많지 않아서 전혀 경계하지 않는 과일입니다. 바로 포도, 특히 샤인머스켓을 포함한 달콤한 포도류입니다. 포도가 신장에 위험해지는 이유는 한 가지로 단순하지 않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당분이 매우 농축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포도는 한 알, 한 알 먹다 보면 양이 많지 않다고 느껴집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몇 알만 먹어도 상당한 양의 과당이 빠르게 몸 안으로 들어옵니다. 이 과당은 혈당을 올릴 뿐만 아니라 체내에서 요산 수치를 증가시키고 미세한 염증 반응을 유발합니다. 이 모든 정리를 결국 누가 하느냐 하면 바로 신장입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이 과정이 더 위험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장은 요산을 배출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혈관의 탄력도 줄어듭니다. 이런 상태에서 포도의 당분이 반복적으로 들어오면 신장은 서서히 염증 환경에 노출됩니다. 이 변화는 당장 통증으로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더 무섭습니다.
몇 년이 지나서야 수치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더 문제되는 것은 말린 포도, 즉 건포도입니다. 연말에는 베이킹이나 간식으로 건포도가 자주 사용됩니다. 요거트에 조금, 빵에 조금, 견과류와 함께 조금씩 먹다 보면 본인도 모르게 많은 양을 섭취하게 됩니다. 하지만 건포도는 수분이 빠진 대신 당과 미네랄이 극도로 농축된 상태입니다. 신장 입장에서는 생포도 여러 송이를 한 번에 처리해야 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육십구 세 환자분은 나는 과일을 많이 안 먹는다고 자신하셨습니다. 실제로 과일 한 접시를 드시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하루에 몇 번씩 견과류와 건포도를 집어 드셨습니다. 건강 간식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몇 년 사이 신장 수치가 서서히 악화되었습니다. 식습관을 하나씩 점검해 보니 문제는 바로 이 조금씩 자주 먹는 건포도였습니다. 포도가 더 교묘한 이유는 배부르지 않다는 점입니다. 배가 부르지 않으니 경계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달콤한 맛 때문에 자꾸 손이 갑니다. 신장은 이런 습관에 가장 취약합니다. 한 번에 많은 양보다 적은 양이 반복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주의하셔야 할 점은 포도가 다른 과일과 함께 섭취되는 경우입니다. 연말에는 여러 과일을 한 접시에 놓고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포도는 전체 당분과 칼륨의 총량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신장은 이 총량을 고스란히 떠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전혀 의심하지 않는 세 가지 과일이 왜 연말에 특히 신장을 망칠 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가입니다. 다음 마지막 이야기에서는 연말 과일을 완전히 끊지 않으면서도 신장을 지키는 현실적인 방법, 그리고 이미 신장이 약해진 분들이 꼭 지켜야 할 기준에 대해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그렇다면 연말에 과일을 아예 먹지 말아야 하나요? 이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저는 항상 같은 답을 드립니다. 문제는 과일이 아니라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신장은 극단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많이 먹는 것도 문제지만 완전히 끊는 것도 오히려 몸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연말에 과일을 드셔야 한다면 가장 먼저 기억하셔야 할 원칙은 빈도보다 간격입니다. 하루 종일 조금씩 집어먹는 습관은 신장을 가장 힘들게 합니다. 차라리 하루 한 번 정해진 시간에 소량을 드시고 그 외 시간에는 과일을 멀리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신장에도 숨 쉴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공복 피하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과일만 드시거나 밤에 출출하다고 과일을 드시는 습관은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과일은 반드시 식사 후에 다른 음식과 함께 소량으로 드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당과 전해질의 흡수가 완만해지고 신장의 부담도 줄어듭니다. 양에 대한 기준도 분명히 하셔야 합니다. 바나나는 반 개도 많을 수 있고 귤은 하루 한 개면 충분합니다. 포도는 몇 알 정도로 제한해야 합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반복되면 어느새 기준은 무너집니다. 신장은 이런 작은 반복에 가장 취약합니다. 또 하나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조합입니다.
과일을 드신 날에는 짠 음식, 젓갈, 치즈, 가공육 같은 음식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신장이 처리해야 할 노폐물과 전해질을 급격히 늘립니다. 과일과 이런 음식이 겹치면 신장은 이중으로 부담을 받게 됩니다. 이제 중요한 경고를 드리겠습니다. 이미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이런 습관이 계속되면 어느 순간부터는 수치가 눈에 띄게 나빠지기 시작합니다. 크레아티닌이 오르고 소변에 거품이 생기며 발목과 종아리가 붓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피로가 가시지 않고 몸이 무겁게 느껴집니다. 이 단계까지 오면 식단 조절만으로 되돌리기 어려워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국 투석이라는 단어가 현실적인 선택지로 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희망도 있습니다. 신장은 느리지만 반응하는 장기입니다. 지금이라도 과일 섭취 습관을 바꾸고 양과 빈도를 조절하면 진행 속도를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연말 이후 식습관을 바로잡으면서 수치가 안정되고 몇 년간 큰 변화 없이 지내시는 것을 저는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신장을 지킨다는 것은 거창한 치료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늘 저녁에 과일 접시를 반으로 줄이는 것, 내일 아침 공복 과일을 건너뛰는 것, 이 작은 선택들이 쌓여 신장의 미래를 바꿉니다. 신장은 조용히 버티는 장기이지만 동시에 아주 정직한 장기입니다. 부담을 줄이면 그만큼 버텨줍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미 여러분은 중요한 선택을 하신 것입니다. 연말에 달콤한 과일보다 앞으로의 편안한 일상이 더 소중합니다. 앞으로도 시니어 신장 건강과 노후 식습관에 대해 꼭 필요한 이야기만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 작은 변화가 내년에 건강한 일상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